예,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 유저 포베입니다. 자, 오늘은 정글 샤코로 가지고 왔는데 극가속 빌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글 같은 경우는 와드사그를 못 가기 때문에 쿨 타임 감소가 육십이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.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그러네, 유성이 네 개네. <laughs> 이거 뭐야? 유성이 왜 네 개나 있어? 포켓몬 돌아버릴까? 네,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Oh my? 아, 뭐야, 한 대 쳐줬구나. 아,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어. 이제 서폿만 하시나요? 근데 이게 사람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
아주 좋소.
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라인을 설 수가 없어. 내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진짜 이해할걸? 그것도 이제 가끔 해야 재밌는 거지 재미가 없어요, 재미가. 요즘 top이 더 그래. 나도 하고 싶긴 하지. 하고 싶은데 너무 쓰레기인 걸 어떡함. 재미가 없는 걸. 개사기 정글만 가능하다던 두 캠프 동시에 먹기. Oh my? Oh my? 삼 분 팔 초 완성. 아이씨, 깜짝아. 이건 뭐야? 뭐야 이거? 걸어다니는 사백 원 모임. 캠프 다섯 개 돌고 지금 그, 그 피로 지금 기어 나온다는 거야? 아니, 선 넘었지. 좀 아니지 않나. 정글 차이. 어, 그거 좀 먹네. 첫 기 안에 연운을 뽑아주는 게 핵심이긴 해요. 쿨감신은 뽑는 이유는 제가 몇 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캠프에서 캠프 이동하는데 이 박스쿨이 계속 이제 맞물려서 돌기 때문에, 그리고 정글러는 이속이 좀 중요해요. 아무래도 신발을 먼저 뽑는 게 좋긴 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Bottom 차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데? 왜? 육렙한테 박스 없으면 시체인 거임. 아! 안 돼! 아! 미래형 갱킹. <laughs> 활용하면 갱킹 가능. 뭐야 이거?
가짜를 골라버린 거임. My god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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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예? 이거 쳐줘. <laughs> 이거 좀 쳐줘. 키아나가 가차에 실패한 모습. 인생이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? 어, 인생은 도박. 대박 아니면 쪽박이지. 분식 낚시가 안 통한다? 통할 때까지 하면 됨. 거의 거의. 아이씨 많이 와. 더블 깔아. 내가 막아줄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해보자는 겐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신이 나가버린 거임. 이거 뭐임? <laughs> 신종 자살 방법인가? 난 모르겠네. 나이스. <laughs> 도망가자. 아! 아, 좀 빠르긴 한데? 는 못지네. 살짝 피해주고. 그렇지. 춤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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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. 야야야, 친한 척해. 야. 아니란 타워링은 수명을 단축시켜요. 어쩌라. 얘도 올라온다. 빨리 잡아야 돼. 잘 가고요.
적을 처치.
아, 얘 이렇게 세지 진짜. 잉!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번 더. 어! 어! 어? 안 낚여요. 저 연막, 어? 에? 에? 왜 그런, 왜 그런 극단, 극단적인 선택을? 아! <laughs> 너무 빨리 썼다, 씨. 삼 코어 완성에 대천사 완성되면은 쿨감 오십사 퍼센트. 여기서 이제 부패기 갑니다. 또 잘 걸려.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왜 이렇게 불쌍해. 부패계까지 지금 나와서 오십구 퍼센트. 원래 다른 아이템을 올릴 수는 있는데 이상한 거 올려봤자 효율도 안 나오고.
제압되었습니다.
이. 이. 야. <laughs> 디시 부쿨 사 초. <laughs> 박스가 지금 육 점 삼 초? 안돼, 내 설계 망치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.
더블 킬.
완성. <laughs> 개 이쁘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 완성. 에? 에! 에! <laughs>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들어와보든가. 에! <laughs>
더블 킬.
스웨인이 죽였어. 지평선까지 딱 나오면 육십이 퍼센트. 풀템 기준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올리는 게 딜 로스가 좀 덜한 것 같더라고. 자, 현재 디시브 사 초, 박스 육 초, 단검 삼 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 <laughs> 뭐 도망간다. 이 빌드는 임마, 어? 탈론도 쫓아가는 그런 빌드라고.
더블 킬.
흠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.